문이 열립니다.
네. 친구랑 환전부터 하려고 했는데 시스템 점검 시간이라 가지고 일단 발권부터 하고 캐리어 싣고 그리고 나서 환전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보다 취향 차이 봐.
아,
도착했습니다. 대만에서도 이어지는 발만 찍는 본격 발로그. 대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착 시간 열, 열, 열한 시 사십칠 분경. 아, 진짜, <laughs> 진짜 할망구처럼 얘기한다. 뭐 할망구가 뭐 어때서? 나이 든 게 죄냐? 이지카드 샀는데 이번에는 이걸로 줬어요. 크레용 신짱. 그냥 이지카드 달라고 했는데 이걸 줬습니다. 매국노 아니고요. 원래는 일구육일 버스를 타고 시먼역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버스가 끝나가지고 뭐지? 일팔구일 번 버스인가?
<laughs> 맞아.
일팔일구 번 버스 아닌가?
일팔구일.
구일이야? 십구야?
일팔구일 아닌가?
아, 일팔일구 번.
아, 일팔.
일팔일구 번 타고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가서 거기서 택시를 타고 숙소를 갈 예정입니다. 오이오이.
위오이.
어. 걸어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김맛 감자.
시원해.
음, 숙소 좋다.
그럴게.
아직 안 들어가 봤지만 좋은 것 같다.
아직은 좋아.
City view라고 했잖아.
맞아.
십일 층입니다.
얼굴 왜 이렇게 작았지?
장난 아니야. 빨리 씻고 싶다.
와, 얼굴 엉망진창인데?
그래도 예뻐. 내립니다. 어, 시원해. 아, 너무 시원해.
너무 좋다.
우리 몇 번이지? 칠 위?
너무 시원해.
오, 앞에 거울도 있어.
여기다.
앞에 거, 거울도 있어.
두루룽.
아?
두루룽.
두루룽.
아, 생각보다 이렇게 작구나.
엥? 세상에, 문이, 문을 열자마자
이렇게 작아?
이렇게 스몰하다고?
생각보다 작아서 놀랬네.
너무 깜짝, 너무 작아서 놀랐어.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
그거, 이거.
어, 어, 저기 꼽으면 된대.
이거 종이 꼽아주라고 했지? 저희의 숙소입니다. 어, 되게, 그래도 베드가 큰데?
응. 충분히, 어, 충분히 자겠는데?
응. 샤워실, 화장실. 제가 이제 씻고 나왔는데요. 파운데이션이 캐리어 안에서 터져가지고 파우치도 버리고 파운데이션도 버리고 내 마음도 다 박살났어. 지영이랑 이제 맥주를 먹고 오늘은 잘 겁니다. 음. 김맛, 이거 이름 뭐더라?
김맛 포테이토.
어, 김맛 감자, 감자과자랑 taiwan 비어를 샀습니다. 맛은 없다지만 먹어봐요. 아, 우울해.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지?
우울할만해.
따흑. 김맛 과자. 음, 맛있다.
음.
지영이랑 지금 준비해서 진천미 가려고 했는데 오늘 휴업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마라훠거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건 뭘까?
뭐?
뭔가 쇼핑몰 같은 걸까 저거?
에프이 이십일.
어, 응. 나도 이십일일 때가 있었지.
<laughs> 그게 뭐야?
기다려야 되나봐. 힝! 힝입니다.
아직 근데 형태가 좀 맛있지 않아 보이지 않아?
행색이?
어.
그런가?
요것들도 좀 익고 푸르푸르스름해지면 음.
그때 먹는겨? 맛있겠다. 베이비콘도 좀 가지고 올걸.
그게 뭐야?
작은 옥수수, 미니 옥수수 같은 거.
아. 그래도 음식 다 맛없대.
음!
어, 아빠 음료수 안 드실 거예요?
탄산 있는 사과 주스는 되게 맛있어.
음.
향이 되게 좋지? Thank you.
고기 먹어볼까? 익은 거 같기도 하고.
어, 익은 것 같아, 근데.
뭐, 개통하지 뭐.
응.
고기 먹어.
존맛이야? 말해 뭐해.
엄마가 올리고 있는데? 느끼고
어, 근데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나이요. 나이 거의 서른 다 돼가지고. 둘 다 바지 질질 흘려가지고. 인살 다 비치고 난 축축해 죽겠다, 이씨.
이게 생각보다 물이 되게 많다.
어, 네가 이렇게 뚝 누르는 순간 주르르르르 막 퍼져.
금방 말라.
하겐다즈. 다들 이거 먹으러 뷔페 오는 거 아닌가요? 그린 티랑 쿠키, 캐라, 캐러멜 쿠키 어쩌고저쩌고. 이거 먹고 어디론가 갑니다.
임가화원.
인, 임가화원.
임가화원.
임가화원으로 갑니다. 이제 시먼역에서 임가화원으로 가려고 합니다.
没有啦，我说很难看，我。
사진 찍을래 같이?
영상 찍을래?
이게 뭐야?
<laughs> 나 왜 이렇게 나와?
이렇게 되지? 되게 어둡다, 그지? 그리고 그 모두가 우리를 보고 있어.
임가화원에 뭘 해야 될까?
사진 찍어.
아, 어, 좋아.
임가화원이 화보 찍고 이런 걸로 많이 가는 데라고 하던데? 몰라. 어, 저기 그 쇼 포토존도 있어.
우와, 예쁘다. 나 찍을래.
찍을래? 좋아.
아.
아, 각이 잘 안 나오네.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谢谢。
보이는 우리들. 헤헤. 들어가도 돼?
아,
응. 어, 시원하다.
좋은데 뭔가 Hi.
어. 어, 너무 시원해.
이렇게 앉을까?
어, 직원이 아니었어. Hi라고 했는데. 주문을 먼저 할까?
어, 어.
모르겠어.
코코 밀크, 밀크 블랙. 아니, 이거 하나랑 이런 거 하나 시켜 나눠 먹을까?
이거 taiwan 룽거 이거 먹어볼까? taiwan이라고 돼 있으니까 taiwan 왔으니까.
그래, 어, 좋아. 이거 먹자.
나도 거기 갔을 때 예쁘다. 그치, 예쁘지? 되게 그거 로컬 같은 느낌이야. 피드 많이 올려야겠다.
이거는 taiwan 룽고 커피? 이거는 콜드브루가 안 된다고 해서 시킨 아메리카노. 저, 저 보세요. 이게 되게 단가 봐. 그래서 물을 따라주신 것 같아.
음,
나 한약 먹어서 요즘 커피 안 먹는데.
정말?
어.
그때 원하는 그림이 나왔어?
아니 그냥 소리가 되게 좋아.
안녕. 응.
그리고 빨대가 되게 특이하다. 진짜 딱딱하다.
응. 안 나온 거 같아.
일회용은 아닌 것 같아 정말. 재활용도 아니길.
먹어봐. 소리가 되게 좋다.
별로 안 달고 되게 고소한 맛이 나. 그리고 되게 꽃향 같은 게 난다? 샤프란 이런 향인가?
밀크티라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라떼였는데? 그치? 먹어봐. 되게 특이한 맛이 나. 헐, 전화 받으면 돈 나가.
왜? 어, 당연히 돈 나가지.
그쪽에서 걸었는데도?
응, 응.
안 받아야겠다 그럼.
근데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근데 에스케이지?
어, 어.
아니 지금 내가 너무 열받는 거는 오케이 캐시백에서 전화 온 거였어.
씹어가지고.
그러니까 스팸이었어.
방금?
어.
아씨, 너무 비겁해.
내가 스팸에 이십팔 원을 썼단 말이야. 지금 보이스피싱 당했어.
아, 진짜 받, 받으면 안 되겠다.
그냥 애지간한 건 안 받아야겠다. 카페 나오자마자 비 오는 거 무엇? 임가화원은 임씨네 집 개인 별장? 개, 개인 화원이라고 합니다. 임씨네 화원. 이게 무슨 일이야. 비가 겁, 겁내 많이 와. 일단 표를 끊었습니다. 근데 비가 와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아 근데 되게 운치 있다.
응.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저 사람들 <laughs> 어떻게 됐을까?
몰라. 어. 비가 또 점점 잦아든다.
좋다, 좋다.
또 비 내리고 나면 덜 습하고 더 좋아.
맞아, 맞아. 더 시원해. 음, 아, 오케이. 좋아.
우산을 사서 임가화원에 들어왔습니다.
우후. 두둥, 두둥, 두둥.
뽑기 하고 싶어서 구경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삼백오십 원이라는 걸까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징그러워.
어. 임가화원 갔다가 시먼 넘어와서 타이거 슈가에 왔어요.
맞아. 네. 별로네.
근데 맛있겠다. 본토에서 먹어보는 버블티. 저는 버블티를 싫어하지만 지영이는 버블을 좋아하니까 지영이 다 먹어.
음.
가자. 저, 저 구경하고 가자.
너무 시원하다.
어. 숍 구경하러 가요. 어, 근데 욱일승천기가 있네. 그거는 안 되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제 술을 많이 드셨나 보네요.
악수 한번 하시죠. 어, 가만히 있어. 아, 너무 귀여워.
죽은 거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입 들어갑니다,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살아있는 거 맞지?
선생님, 저기요?
죽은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얘 방금 움직였다.
아, 자, 잔다.
어, 어, 놀래라. 어. 선생님, 안녕히 주무세요.
냄새 맡는 거 봐. 얘들 냄새 잘 맡잖아. 가자.
끼찐꾸찐꾸. 안녕. 행복해야 돼. 바이바이. 열심히 쇼핑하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 하늘이 너무 청명해요. 우리나라랑 다르게 미세먼지가 없어. 이제 스린야시장으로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완산이 오징어 먹으랬어.
오징어?
와, 맛있는 거 많다.
어. 우와.
Thank you.
Thank you. 谢谢.
하나, 두 개
<laughs> 하나로 같이 먹자. 이거 큰 걸로 먹자. 팍 뽑아줘. 잡고 있을게.
뽑으면 돼?
어.
하나, 둘, 셋.
아, 잘했어. 네네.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아니요, 아니요, 치킨. <laughs>
씨가 너무 안 돼? 씨 그냥 먹어.
씨 발라 먹어. 어때? 욕 같았지? <laughs> 그래도 저 랍스타와 게는 좀 쓸모없잖아. 그래도 사고 잡다. 유명하다고 하는 석가. 이 남의 영업장 앞에서 뭐 해도 되나? 어? 씨가 있어. 응?
별로야? 괜히 사불었네.
이게 상태가 안 좋아서 맛이 없는 건가?
진짜?
올라가 볼까? 쿵짜자 쿵짝 쿵짝짜 쿵짜자 쿵짝 쿵짝짜. 알지. 응. 그래? 사람 되게 많네. 아니 자리 없겠는데? 딴 데 갈까? 가격이 엄청 비싸요. 이거 한 잔에 만 이천 원, 생맥주는 한 잔에 거의 팔천 원 정도예요. 비추합니다. 편의점에서 사드세요. 편의점에서. 아,
It's a cocktail you can just drink and
아 리필하래. 먹, 이걸 먹고 여기 또 집어넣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예쁘다.
이걸 어떻게 먹냐?
이거 어디서 먹었더라? 무슨 맛이야 이게?
약간 쑥 냄새 나지 않아? 그 찰떡 아이스 안에 냄, 안에 거 냄새.
봉숭아 냄새 나지 않아?
봉숭아 냄새 기억 안 나.
봉숭아 냄새 나는데? 약간 봉숭아 약간 그런 냄새 나.
찰떡 아이스 안에 쑥 냄새 나.
쑥 냄새 난다.
어.
쑥 냄새 난다.
그래, 찰떡 아이스 쑥 냄새.
어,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나쁘진 않은데 약간
나쁘지 않은데 되게 묘한 맛이지. 난생 처음 먹어.
레모네이드.
난생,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
레모네이드.
레몬보다 라임에 가깝지 않아?
어, 라임.
응. 당신은 조금씩 부족하시군요.
당신 홍씨가 왜 홍씨인지 아십니까? <laughs> 홍씨 맛이 나시는 게.
홍시 맛이나 홍시라고 한 것이온데.
어, 왜 홍씨라고 부르신다면 점점점.
홍시 맛이나 홍시 맛이라고 한 것이온데.
알지? 앞에서 <laughs> 긴 한국이 막 이렇게 웃으면서 하하하 그렇구나.
무한 반복. 그걸 기억한단 말이야?
막 웃으면서 하하하 그러면서.
You old girl. 오늘은 클래식, 클래식 taiwan beer. 백 년 된 taiwan 맥주. 그리고 이건 뭐시기냐? 지파이.
지파이가 한국에서 완전 됐어 지금.
응.
지금 조금 지금은 좀 가라앉았는데 그때는 처음 났을 때 지파이 막 난리 났었는데 롯데리아에서 사람들이 지파이가 아 치킨 파이구나 넓적하니까 어, 치킨 파이구나 그래서 그래서 지파이라고 부르는 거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만에서 이렇게 넓적한 치킨 파이 치킨을 지파이라고 부른대.
응. 응. 아. 아.
내가 아까 씻으면서 seaweed가 뭘까 궁금, 궁금하게 생각을 해봤어.
근데 러쉬팩 이름 중에 seaweed 있지 않아?
어!
니도 혹시 그 생각했어?
맞아, 알아. 어, 나도 이거 어디서 들어봤지 했는데 네가 들으니까 기억난다.
아, 진짜 그치?
어. 아, 아, 그것도 해, 해, 아, 맞네.
해초! 그것도 해초거든.
아.
그냥 이거 라면 스프 아니야?
아, 개매운데.
스파이시라서 그래. 어, 야, 이 라면 스프인데? 그냥? 냄새가?
한번 먹어보자.
Seaweed 잡술 걸 그랬다. 그래, 먹어보자, 먹어보자. 먹기 전에는 말이 없다.
내일 맛있으면 또 사 먹으면 되지.
그럼, 그럼.
우리 아직 하루가 아, 너무 매워.
잘라줬어, 잘라줬어. 어, 맛있겠다.
내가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
알았어.
어때?
좋아, 좋아.
내가 또 알잖아 또.
알지, 알지. 어, 아, 당신 너무 딱딱한 거 아니야?
아, 당신. 치킨을 약간 라면 스프에 찍어 먹는 느낌?
그치, 이게 냄새가 완전 라면 스프야.
응. 맛없잖아. 맛없는 조합이 아니야.
그치, 치킨도 맛있고 라면 스프도 맛있으니까.
<coughs> 먹어볼래?
<laughs> 되게 자극적인 맛인가 보다.
코가 너무 매워.
응? 신라면 라면 스프 맛나.
응.
끝맛이 되게 그냥 아무 맛도 안 나. 되게 닝숭하지?
그냥 그래.
근데 앞에 약간 톡 쏘는 맛은 어제 먹은 거 더 지, 더 그거 하고 어제 먹은 게 뒷맛은 더 진해.
응. 음.
어저께는 맨정신에 먹어서 그렇고 오늘 술 먹고 먹어서 그런 걸까?
카스와
카스와 클라우드의 차이?
카스와 호가든의 차이 약간 그런 느낌. 호가든까지는 아닌 것 같아.
호가든까지는 못 간다.
클라우드까지. 어, 딱 좋다.
어, 클라우드 정도, 어, 딱 그 정도.
클라우드 차이.
클라우드가 막 카스나 이런 거보다 조금 더 진하잖아.
음, 조금 더 좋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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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음.
그렇다고 합니다.
짠 하고 끝냅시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짠.